안녕하십니까. 술술영어마을 이장 김병천입니다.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 술술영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특히 우리 아이들을 지도하기 위해서 밤낮으로 고민하고 계시는 학부모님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밴드에 최근에 올라온 글 중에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내용은 무엇이냐면 동사 뒤에 또 동사가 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사실 좀 기존의 해석으로 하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오늘은 중점적으로 어떻게 해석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밴드에 올라왔던 노윤건이의 해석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게 뭐냐면 came to stay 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이 해석을 어떻게 했냐면 머물렀다 이렇게 했어요. 그럼 두 번째 보면 wanted to hide 이렇게 돼 있어. hide는 숨다란 뜻이에요. 숨기다라는 뜻도 있고요. 여기서는 숨기다는 뜻인데, 자, 요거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원했던 것은 뭐뭐뭐를 숨기는 것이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요게 과연 이제 두 개의 came to stay, 여기 보면 동사하고 동사 두 개 나오는데 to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wanted to hide 동사하고 동사에 또 to가 들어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 해석을 진행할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요 동사가 들어가 있는 예문을 소개하기 위해서 다른 예문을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자, 여기서 보면 He ran to catch the dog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기서 먼저 단어를 설명드리면 ran은 달렸다, catch는 잡다, 뭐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ran이라는 거예요. ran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사라 그러죠. 동사는 움직이는 말이에요. 자, 두 번째 to가 나오죠. 여기서 동사 다음에 to가 나오는 이 말은 전문적인 용어로 부정사라 그래요. 부정사는 동사 뒤에 나와서 이렇게 또 동사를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요. 부정사라는 걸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면 동사와 동사를 연결한다는 거죠. 즉 ran이라는 동사, catch라는 동사를 중간에서 to를 사용해서 연결하는 거예요. to가 없이 ran, catch 이렇게는 못 쓴다는 거죠. 즉 연결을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해석은 어떻게 할 건가? 여기서 연결이라는 뜻이 뭐예요? 연결은 바로 그리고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즉 ran and catch the dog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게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을 구체적으로 과거에 어떻게 했는지 보겠습니다. He ran to catch the dog을 지금 처음 쓰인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돼 있어요. He, 그는 이렇게 돼 있죠.
는자를 쓰는 걸 아주 특징적이에요. 그 다음에 the dog 끝으로 가요. 중간에 말은 싹 다 빼먹고 끝으로 가서 the dog을 먼저 해석하게 되죠. 개를 이렇게 해석을 해요. 그 다음에 또 거꾸로 올라와요. 그 다음에 해석은 잡기 위해, 그는 개를 잡기 위해 ran, 달렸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완전히 영어와 한글의 순서가 쓰는 건 이렇게 같지만 해석을 보시면 거꾸로라는 거 아시겠죠? 이렇게 하면 나중에 글쓰기도 문제가 있고요. 영어 듣기도 문제가 있고요. 말하기도 문제가 있어요. 그러면 요 문장을 술술 영어로 어떻게 해석하는지 보겠어요. 술술 영어라는 것은 영어 문장에 쓰인 순서대로 한 단어 한 단어를 순서를 한글을 다는 작업입니다. 자, 보세요. He, 그가 이렇게 돼 있죠. ran, 달려가서 이렇게 해요. To, 그리고 catch, 잡으려고 했던 것은, 자, 여기서 설명할게요. 여기서 보면 ran이라는 동사가 있고 to라는 부정사가 있고 catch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앞에 해석을 할 때 ran을 달려가서 이런 뜻으로 뒤에 연결을 하는 형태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달려가서 그리고 catch, 잡으려고 했던 것은 the dog, 그 개였다. 이렇게 되죠. 그러면 문장이 쓰여 있는 방향으로 해서 한글을 한자씩 이렇게 붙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영어 문장과 한글 순서가 같이 간다. 즉 굉장히 쉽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예문을 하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He went to bring a bike. 여기에 이런 문장이 있어요. 자, 보시면 went to 동사죠. To 연결사, bring 동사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문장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He, 그가, went, 자, 뒤에 to가 나온다는 전제에 가서 to 그리고 bring 가지고 온 것은 a, 관사 정확하게 써야 돼요. 한 대의 bike, 자전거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영어가 쓰여 있는 방향으로 한글을 그대로 붙였죠. 자, 이렇게 하면 영어와 한글이 같이 진행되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촘촘한 해석이 되죠. 한자도 빠지지 않고요. 자, 그러면 윤근이가 올렸던 그 지문의 내용을 다시 한번 보겠어요. 보면 he wanted to hide 이렇게 돼 있죠. wanted 동사, to 연결 부정사, hide 동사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해석을 어떻게 해볼까요? 술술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He, 그가, wanted 원해서, 뒤에 또 to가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hide 숨기고자 한 것은 eggs, 계란이었어요. 이런 뜻이에요. 자, 보면 그가 원해서 그래서 숨기고자 한 것은 egg, 계란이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윤건이가 했던 문장을 다시 한번 볼까요? She wanted to hide some eggs. 여기서 보면 hide, 그 다음에 요거를 숨기는 것이다. 이렇게 거꾸로 했죠. 만약에 해석을 바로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녀가 원해서 그래서 숨기고자 했던 것은 몇 개의 계란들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하면 문장을 맞출 수가 있는데 윤건이가 했던 거는 그녀가 원했던 것은 여기까지는 맞았어요. 근데 뒤에 some eggs가 먼저 나오죠. 뒤에 말이 어떤 달걀들을 hide, 숨기는 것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즉 문장의 진행 순서와 한글의 해석이 맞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지금처럼 동사와 동사를 연결하는 거는 to라는 거를 써요. 여기서 to는 부정사라는 용어를 쓰고요. 그 해석은 and의 뜻으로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앞에 동사를 뭐뭐 해서 그래서 뒤에 동사를 하는 것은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렇게 하면 아주 깔끔하게 동사와 동사를 연결한 문장을 해석을 할 수 있어요. 도움이 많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더 많은 질문은 네이버 밴드 영어동화 100권 빨간 자동차에 오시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클릭 꼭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